A45AMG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없어서 못 사는 재고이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할인은 뭐 기대는 안 하시는 게 낫고, 보시면은 뭐 좀 공격적인 디자인도 굉장히 또 만족스럽고요. 휠도 좀 블랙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보게 됐고, 이 브라운 시트가 또 적용이 되는데 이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 금액이 들어갑니다. 기본 가격에서 추가 금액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CLA도 마찬가지고요. 뭐 통풍 시트는 없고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원래 없고요. 또 AMG 잠자리 핸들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 굉장히 좀 안정적인 핸들링도 제공이 됩니다. 실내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. 연비도 9.1km로 연비도 괜찮고, 그리고 2열에도 보시면은 2열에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고민되면 안 사시는 게 맞고요. 스포일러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습니다.